이 매일 십자가 앞에 나아가 속사람을 새롭게 하는 비결. 우리의 겉모습은 나이가 들며 늙어가지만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해요. 이것이 정말 놀라운 축복이라고 강조하세요. 85세의 스티븐 통 박사님처럼 역동적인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매일 아침 기도하며 전두엽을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달라고 간구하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뇌가 매일매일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해지기를 바란다는 비유적인 표현이에요. 이렇게 할 때 기백이 생기고 그것을 감당할 능력이 생기며 다른 사람에게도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된대요. 3. 이교도 문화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강력한 믿음. 서구 사회는 태어날 때부터 기독교 문화 속에서 자랐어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까지 모든 것이 기독교로 물든 환경이었죠. 하지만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금줄, 빨간 고추처럼 이교도 문화의 테두리 안에서 태어났어요. 이교도의 정치, 경제, 교육 환경 속에서 자란 거죠. 그렇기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시대 앞에서 쓰임 받으려면 서구 사람보다 훨씬 더 강력한 믿음의 화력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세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 주님을 놀라게 해야 하는 이유라고 강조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살아있는 순종으로 부복할 수 있는 믿음의 은사를 간구해야 합니다. 사종말의 시대를 준비하는 깨어있는 신앙 열처녀 비유. 예수님은 마태복음 25장에서 천국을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유하셨어요. 이 비유는 긴박한 종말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지혜롭게 인생의 방향을 잡아야 함을 알려줘요. 특히 이방 문화와 비슷한 지금 시대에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쓰임 받는 종이 되어야 해요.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은 종말에 대한 징조와 그에 대한 우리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영적으로 깨어있다는 것은 믿음의 용량, 영적인 용량, 믿음에 부유한 사람을 의미해요. 이 비유를 통해 우리의 믿음의 용량과 그릇을 점검해야 한다고 설명하세요. 5. 미련한 다섯 처녀의 특징과 경고. 성경은 미련한 다섯 처녀의 특징을 이렇게 표현해요. 첫째, 등은 가졌지만 기름을 가지지 않았어요. 둘째, 기름을 빌리려고 했어요. 셋째, 혼인잔치 문이 닫힌 후에 문을 열어달라고 간청했어요. 이것은 겉으로만 신앙생활하는 것의 위험성을 보여줘요. 겉으로는 익숙해 보이지만 내면의 생명의 능력인 기름이 없는 상태를 말하죠. 열 처녀 중 미련한 자가 50%나 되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굉장한 경고가 된다고 말씀하세요. 겉모습은 다 똑같아 보이지만 절반이나 탈락했다는 사실에 정신이 번쩍 들어야 합니다.
6. 믿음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단독자의 문제. 열 처녀는 겉모습, 초대받음, 신랑을 기다림 등 많은 공통점이 있었어요. 하지만 미련한 처녀들에게는 기름이 없었고 빌릴 수도 없었죠. 이것은 믿음이 개인적인 문제임을 강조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단독자로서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부모의 믿음이 자녀를 대신할 수 없고 자녀의 믿음도 부모를 대신할 수 없어요. 믿음에 관해서는 대리 출석이나 대리 만족이 없어요. 자기가 직접 가야 합니다. 주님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자에게 문을 쾅 닫으시며 냉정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주님의 말씀은 무서운 경고입니다. 7. 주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의 중요성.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지혜, 헌신, 물질로는 주님을 놀라게 해드릴 수 없어요. 오직 믿음만이 주님을 놀라게 하는 것이라고 강조하세요. 예수님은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라고 칭찬하시고 그 소원대로 되게 하셨어요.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는 놀랍게 여기셨어요. 우리는 이렇게 주님을 놀라게 하는 믿음을 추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순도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아야 할 때입니다. 8. 믿음의 그릇을 키우는 캠페인과 플랫폼. 믿음의 그릇을 키우는 캠페인을 7주 동안 진행할 계획이라고 소개하세요. 온 교회가 같은 교재로 함께하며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계세요. 신앙은 그릇과 같아서 그릇이 제대로 준비되면 그에 맞는 헌신, 열심, 도덕성, 충성이 따라와요. 그릇을 키우지 않으면 쪼잔한 문제로만 싸우게 된다고 안타까워하세요. 교회의 순장반, 주일 예배, 비전 등 다양한 활동들이 우리의 믿음의 역량을 넓히는 놀라운 플랫폼이 되기를 축복하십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대형 교회에서도 인물이 우죽순처럼 나오기를 기대하고 계세요. 9. 믿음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보호와 기도의 능력. 우리의 삶과 가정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근거는 바로 믿음이라고 말씀하세요. 보험이나 건강관리도 중요하지만 그것은 지류일 뿐 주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는 것이라고 강조하세요. 기도가 인생을 보호하고 교회를 보호하며 역사를 쓴다고 이미 많이 이야기하셨어요. 특히 믿음의 기도가 이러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니 믿음이 우리의 삶을 보호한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10. 깨어있는 믿음으로 종말을 준비하는 삶. 깨어있는 믿음은 종말 의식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사는 것이에요. 영적으로 혼미한 세상 가운데 기도로 깨어있어야 합니다. 어떤 세상 풍파에도 일희일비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필요해요. 우리의 건강은 책임져야 하지만 결국 생명은 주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의 등불을 꺼뜨리지 말아야 하며 문이 닫힐 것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해요. 주님 만났을 때 너희를 알지 못한다는 냉정한 말씀을 듣지 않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10일 완성되어가는 신앙 여정과 믿음의 순도 점검. 주님은 우리 안에 계시지만 아직 우리의 몸은 성화가 완성되지 않았고 주님의 재림도 오지 않았어요. 우리는 주님의 재림과 몸의 부활을 기다리는 나제시의 신앙 여정 속에 있어요. 마치 약혼과 정혼은 했지만 아직 어린 양의 혼인잔치는 열리지 않은 것과 같아요. 그렇기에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등불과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은 믿음의 용량을 가진 사람으로 준비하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의 믿음의 순도를 주님 앞에 점검하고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세속적인 복음주의의 껍데기를 깨고 순전하고 준비된 믿음이 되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해요. 믿음의 순도, 용량, 집중력을 가지고 예수님을 놀라게 하는 축복을 받기를 바랍니다.